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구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 방송할 내용은 음, 제가 예전, 예전도 아니죠. 뭐 한, 뭐 한 지난달이었나요? 지난달 경에 연기금의 어떤 수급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연기금이 한 올해까지 한 칠조 정도 언저리로 아마 매수할 좀 여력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어, 이제 회원분들도 좀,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최근에 연기금이 오늘 날짜로 보면 팔 조 정도가 이제 매수량이 생겼죠. 금액으로. 어, 그러면 그 칠 조보다 이게 넘어갔는데, 일 조 정도가 넘어갔는데, 어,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리고 그 수치를 어떻게 계산했느냐에 대한, 음, 문의가 좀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음, 뭐라고 할까요? 어, <clears throat> 이 수치는 상당히 이제 음, 사실 명쾌하진 않을, 않겠죠. 왜냐하면 자료들이, 어, 정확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연기금의 생각을 어떻게 읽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다만 이제 추측해보는 뭐 이런 것일 텐데요. 어, 이제 뭐라고 할까요? 연기금 같은 경우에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어, 핵심은 연기금의 이제 핵심 이제 매수와 어떤 매도의 패턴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가 이제 핵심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 주의할 점도 한번 설명 들어보면, 어, 연기금은 일단은 싸게 사서 이제 비싸게 파는 것이 이제 핵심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연기금의 어떤 매수가 어떤 시세, 어, 어떤 추세를 만드느냐 라고 볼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어떤 실제로 추세를 진짜로 갈 수 있느냐라고 본다면, 어, 그렇진 않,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보면, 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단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좀 보면, 어, 코스피 지수를 좀 이렇게 길게 놓고 보잖아요. 이렇게 보면, 어, 연기금은 실제로 이 한 사월 요 언저리부터 물량을 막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연기금이 물량을 줄이기 시작했었을 때부터 아주 급한 상승들이 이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이제 기금에서 이제, 어, 일을 하는 이제 뭐 이렇게 지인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면 아직도 그런 전략이 있고 그게 쉽게 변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건 이제 자산이 커서 그렇긴 한데 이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음, 아주 연기금은 아주 오랫동안 지수 상승할 때 매도하고 바닥에서 매수하는 경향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보면은, 어, 여기에서부터 매수가 상당히 많이 몰려왔는데요. 요때도 매수를 시작했다가 금방 이제 조금 다시 이제 입장을 바꾸고, 어, 요때가 아니죠. 요때, 요때였던 것 같은데요. 제가 요게 지금 정확한, 어, 일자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음, 잠시만요. 어, 맞아요. 이천, 어, 맞네요. 요게 자료를 좀 보면 이천십팔 년도, 어, 그 후반부터, 이천, 아, 요때가 맞아요. 요때부터 해가지고, 어, 연기금들은 매수가 상당히 강하게 이제 들어왔고, 최근에, 어, 아주 강하게 분출했던 거는 요번 달부터 매수가 아주 강하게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싼 가격에 매수가 들어오고, 과거로 보면 한 사월경쯤에 이때 아주 단계적으로 이때부터 매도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연기금의 이 매수가, 연기금의 어떤 매도죠. 연기금의 매도가 시세의 매도를 얘기하는 거라고 볼 수는 없고, 또 연기금의 매수가 시세의, 어, 추세적인 어떠한, 어, 상승이라고 볼 수는 없는 부분이 있는 것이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결론적으로는 자산 배분 비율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죠. 지수가, 그러니까 연기금은 일정한 금액을 매수해야 되는데요. 일정한 금액을 만약에 매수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과정에 있어서 실제로 매수를 했는데 그 자산이 커지면, 그죠? 그 주식 비중을 만약에, 어, 더 늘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산 가치가 증가해 버리기 때문에, 어, 자산 배분을 할 때 이제 애매해지는 상황이 오는 거죠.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혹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식으로 만약에 한 백억을 가지고 있어야겠다라고 이제 비중, 비율을 정했는데, 그래서, 어, 어떠한 시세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이런 시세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어, 요 정도의 위치에 왔을 때는 자산 가격이 한 팔십억 정도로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한 이십억 정도를 매수해가지고 한 백억을 만들자라고 했는, 했는데 이게 슬슬슬 올라가는 거예요, 자산이. 그렇게 되면 내 돈은 이십억을 다 매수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팔십억이 자산가치 증가로 인해서 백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 자산 가치가 더 올라가면 매수가 아니라, 오히려 추세는 올라가는데 매수가 아니라 자산 가치가 증가하는 부분을 매도하는 작업을 하는 것이죠. 자산 가치를 덜어내서 비중을 이제 맞추는 이런 노력을 하는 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논리로 한번 이제 쭉 보면, 음, 현재 이제 그나마 나와 있는 어떠한 자료들을 좀 예를 들어서 좀 보면 어떠냐면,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제 말 기준으로 하면, 어, 칠백삼 조 가량의 투자 자산 중에서 한 십육 점 삼 퍼센트인 한 백십오 조 정도를, 어, 주식을 이제 보유했어요, 과거에. 근데, 어, 국민연금 연기금의 어떤 기금 운용, 운용 계획안에 따르면 이걸 이제 늘리기로 했거든요, 좀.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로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 그 늘어나는, 그러니까, 어, 중기 자산 배분안이 한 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늘린다라는 이 가정 안에 들어가면, 어, 총 투자 자금은 한 칠백이십구 조 정도까지, 어, 만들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음, 투자 자산은 아마 백삼십일 조 정도까지 늘릴 가능성이, 어, 이제 높다라는 것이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좀 보면 구월 말에 어떤 기준으로 이제 놓고 보면, 이건 이제 칠월 말이니까요. 구월 말로 이제 다시 이제 좀 계산을 해보면, 어, 국민연금이 보유한 주식은 백십칠 조 정도가 됩니다. 백십칠 조. 그쵸? 그러면은 여기 특히 요 부분, 어, 연말까지 한 백삼십 조 정도, 백삼십일 조 정도까지를, 어, 이 산술적으로, 어, 이제 비중을 만들기 위해서는 한 얼마인 거예요? 한 십사 조 정도가, 어, 괴리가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근데 현재 지금, 어, 연기금이 한 팔 조 정도 올해만 좀 넘어가고 있는데, 어, 그러면 앞으로도 한 육 조 정도를 더 살 수 있는 것이냐라고 물어보면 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그 단순 이 수치로는 국민연금의 순매수 여력이라고 추정하기가 어려운 게 주가 상승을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계산으로 해서 이제 보면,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그러니까 이런 계산, 그러니까 앞으로 무조건 십사 조 괴리가 있는데 앞으로 지금 한 팔 조 샀으니까 한 육 조 더 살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면 안 되고, 이거를 현재 주가 코스피 지수와 비교해서 봐야 되거든요. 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한 이천백오십 정도 포인트에 도달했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수가 지금 이천 포인트 정도인데 이천오십인데 한 백 포인트가 상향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상향이 되더라도, 어, 자산이 증가하더라도, 그러니까 실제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은 줄어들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아마 한 십일 조 정도를 생각을 했던 것이고, 이천이백 포인트까지 코스피가 올라갈 경우에는 한 팔 조 정도까지 또, 어, 아마, 어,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여력, 그러니까 지금 현재가 요 정도이겠죠. 그러니까 한, 어, 코스피가 이천이백까지는 갈 수 있을 정도의, 한 이 언저리까지는 갈 수 있을 정도의, 어, 매수 어떤 그 상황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수와 그 계-, 단순 계산했을 때 이것은 다만 대외적인 어떤 불확실성이라든지 외국인의 수급을 좀 제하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는 거니까, 어, 편차가 상당히 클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나가보면 한 이천이백오십까지 간다고 하면 한 뭐라고 할까요? 어, 그쵸? 아마 이렇게 되면 더 이제 이 비중, 비, 그, 더 줄어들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것은 한 요 언저리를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예상했던 건 뭐였냐면, 이렇게 올해만 놓고 코스피를 이렇게 놓고 보면 일단은, 일단은 이천백오십 정도, 이 전고점 수준의 한 이천백오십 정도와 그리고, 어, 이천삼백이 아니라 한 이천이백오십 정도까지를 이제 고려했을 때는 요 안에 요 언저리의 주식이, 어, 코스피 지수가 상승한다면 연기금의 매수 금액은, 어, 연기금의 매수 금액은 한 칠조 뭐 요 언저리 정도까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연기금이 팔조까지 샀는데 앞으로 막 이렇게 계속 꾸준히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코스피가 올라가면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시장에서 지금 보면 연기금의 어떤 수급을 가지고 연기금이 팔면 다시 지수가 빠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연기금이 쉬지 않고 계속 샀고 지수도, 어, 지수도 꾸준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연기금이 혹시라도 팔면 지수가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는 쪽도 많은 것 같은데요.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제하고 본 거는 연기금이 이렇게 올릴 때 외국인은 이렇게 팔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수가 상승하면, 지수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 연기금은 어쩔 수 없이 포트폴리오 비중, 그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매도를 보일 수 있을 것이고, 요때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온다면 지수는 아까 이천백오십에서 이천이백오십, 이천백오십에서 여기죠. 이천백오십에서 이천이백오십 정도까지 갈 수도 있겠다라는, 어, 그런 추측을 한 겁니다. 그런 시나리오를 써본 것인데, 이것은 뭐 그냥 시나리오니까 그냥 뭐, 뭐 그냥 참고 혹은 뭐 그냥 뭐 듣고 까먹는 정도로 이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이 연기금의 수급의 방향과 지수의 방향이 일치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이 매도하는 것이 실제로 지수가 하락한다라는 것으로 간주하면 곤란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연기금의 속사정은 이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오히려 비중을 조절하기 위해서 오히려 어쩔 수 없이 덜어내야 하는 장, 재작년에 이천십칠 년처럼 그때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크게 왔다 갔다 이렇게 지수가 왔다 갔다 할 때 이 바닥권에서 연기금이 매수가 이루어질 것이고, 일정 구간의 어떤 변곡점을 지나가서 연기금의 비중이 꽉 차고 실제로 추세가 만들어지면 이 언저리부터는 외국인들이 아마, 어, 왜, 몰릴 것이라고 봅니다. 그 수급은. 그리고 이 고점 부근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매수가 이제 몰리는 이런 과정이 아주 좀 오랫동안 이제 반복되었습니다. 반복되었기 때문에 꼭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근데 이건 역시도 시나리오고 대외적인 어떤, 어, 미국과 중국의 어떤 뭐 이슈들 이런 것들은 제한 수급적인 요소로만 본 것이고, 그냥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쪽으로만, 음, 아셔, 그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질문이 좀 있었는데요.
뭐 간단하게만 좀 해보면 연준이, 어, 연준의 금리의 방향성을 보고 어떤 시장을 판단하는 것은 어떠냐라는 질문인데, 저는 오히려 반대라고 생각해요. 연준은 예전부터 나왔던 말은 연준은 예, 어, 예언자는 아니다. 소방수다. 소방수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를 예전부터 많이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연준은 독립적이지만 후, 독립적이고 후행적으로, 어, 움직인다. 경기 지표를 가지고 이런 의미고, 과거의 지수와 금리를 보면 오히려 지, 금리를 올릴 때 지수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리고 지수가 하락할 때 먼저 금리가 움직여졌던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작게 작게 이런 거 말고요. 큰 대세의 금리를 흐름을 본다면. 그래서, 어, 핵심은 기업들의 실적이라고 봅니다. 기업들의 실적이 좋고 전망이 밝으면 그런 것들로 인해서 경기 어떤 지표들이 좋게 나오면 금리를 뭐 이렇게 그것을 보고 이제 판단하는 것이겠죠. 더 과열되지 않게끔 금리를 올려준다든지 그렇게. 근데 거꾸로 기업이 안 좋을 것 같고 경기까지도 사이클에 의해서 꺾일 것 같으면 급하게 하락하지 말라고 금리를, 어, 다운시켜주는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이게 선후가 달라지면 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그 한 회원분께서 전기차 관련해서 좀 정리된 어떠한 내용들이 있으면 좀 보내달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게 전기차 관련한 이슈들, 리포트들이 하루가 다르게 쏟아져 내, 오고 있거든요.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주식 관련한 어떤 자료들은 지난 자료들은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앞으로 나, 나오는, 앞으로 예상하는 것들의, 어, 자료들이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난 거는 의미 없고 앞으로 나올 것 중에 괜찮은 것이 있으면 카페에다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리포트를 과거 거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참고할 수는 있겠지만, 어, 그래도 현재 나오는 것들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최근에 보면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에스에스 화재가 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전기차 쪽이 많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 천보라는 회사가, 어, 이런 리포트도 냈어요. 저희는 뭐 이에스에스를 원래 하지 않아요. 이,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이에스에스를 하지도 않는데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네요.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전기차 섹터가 하락하고 있는 요인은 오히려 시장에서 매수로 봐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의견이 많아요. 왜냐면 지금 현재는 이에스에스보다 앞으로 증가할 이브이가 훨씬 더 비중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봐야지 지난 이걸 보고 비중도 작은 이걸 보고 전기차 시세를, 테마를, 업종을, 섹터를 파악하는 것은 조금, 음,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한 회원이 오늘 그것도 여쭤보셨는데요. 뭐냐면 그 최근에 미국이 중국에다가 이제 뭐야 그 금융시장을 이제 제재하려는 뭐 이런 움직임들, 뭐 이런 거죠. 미국 언론이 이런 얘기를 했죠. 어, 뭐 그러니까 언론이 얘기한 거예요. 실제적으로 미국 행정부는 부인한 자료인데요. 뭐 이런 거겠죠. 뭐 미국에 상장하는 뭐 이런 기업을, 기업의 심사를 뭐 늦춘다든지, 미국의 연기금이 중국에 이제 관련한 이쪽에 투자하는 것을 좀 이렇게 막겠다라든지, 뭐 어떤 이런 금융시장의 어떤 직접 규제를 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 것 같은데요. 이것은 저는, 음, 황당한 조금 내용 같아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내용이거든요. 왜냐면 근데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것이 실제로 벌어졌을 때 그것이 블랙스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고, 그런 내용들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고려하면서 기사가 나오고 그런 기사를 확대 해석하는 경우에 이게 불안감으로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왜냐면 어, 그러니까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을 상폐시킨다라는 것 자체는 흔히 뭐라고 할까요? 그, 그러니까 돈 거래, 그러니까 자본 거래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미국이 원하는 거 아니에요. 미국은 거꾸로예요. 미국이 어, 중국이라든지 아시아, 베트남, 한국 이런 쪽에 계속 꾸준하게 음, 금융시장을 어, 열으라고 하는 것은 이 아시아권에서 어, 열심히 어, 일해서 높은 성장률로 성장하는 이러한 어떤 그 수익률을 어, 지분 투자로 인해서 어, 가져가겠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어, 오십칠 퍼센트가 어, 외국인들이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든 삼성전자가, 한국 회사인 삼성전자가 열심히 일하지만 실제로 절반 이상은 외국인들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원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뭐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어, 금융 패권의 입장에서까지 확대해서 보지 않더라도 이건 여태까지 주식시장에서 좀 이렇게 거꾸로 생각하는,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오히려 금융시장을 열어라라고 미국은 중국에게 하는데 중국은 이제 조금 열었거든요. 자본시장 개방을 조금 했는데, 어, 그거를 오히려 닫겠다? 이거는 완전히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은 오히려 어떤 그 시월 초에 있을 어떤 협상용 뭐 이런 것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이 역시도 누가 알겠냐. 다만 이런 노이즈들이 발생하는 것은 증시에는 부담이 될 수 있다. 다만 이것이 실제, 어, 기업의 어떤 가치라든지 이런 쪽에까지 실제 직접적인 규제로 연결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영국 사례도 그랬죠. 브렉시트 이야기 나왔을 때 영국이 난리가 난 적이 있었잖아요. 영국에 상장되어 있는 어떤 뭐 해외 기업들, 해-, 은행들 뭐 이런 쪽이 이전한다라고 하면 영국은 그 정말 난리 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 미국이 기축통화를 유지해온 이런 방식과 거리가 먼 것. 근데 미국은 기축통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라도 할 수 있는 나라인데 오히려 기축통화 유지에 반하는 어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은 정치적인 어떤 이슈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이렇게는 상상을 못 해봐서 뭐 <laughs> 그렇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의 수급에 대한 좀 오해가 있을 수 있겠다. 연기금에 대한 수급의 오해를, 어, 연기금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이제 연기금이 꽤 많은 비중을 매수했기 때문에 지수가 상승할 때 연기금이 매도하는 것이 지수를 하방으로 보고 매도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지수를 상승으로 봤을 때 자산 증가 효과로 인해서 비율, 비율 조정하기 위한 어떤 매도로도 이해해 볼 수 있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